하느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기도합시다. 만물의 근원이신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, 당신이 만드신 것은 모두 좋은 것이며 저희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이 당신께서부터 나오나니 저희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물을 받아들일 때 어느 것 하나도 버릴 것이 없나이다. 또한 당신이 주시는 사물은 당신의 말씀과 저희의 기도로서 거룩해지오니 당신의 권능과 당신의 자비하심에 대하여 감사하나이다. 비오니 이 성물들을 축복하시어 당신의 뜻대로 이것을 사용하는 모든 이로 하여금 신앙이 날로 더욱 성장하고 당신의 도움과 보호를 체험하게 하소서. 성자께서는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.
아멘.
주님, 이 성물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네, 내리셔도 좋습니다.